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어, 맡긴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것, 내 손에 있던 것을 하나님 손에 내어드리는 것이죠. 내가 하려고 했던 것을 하나님 뜻대로 하소서, 하나님께 결정권을 드리는 것이죠. 그것은 뭐와 같이 가냐면 결국 내 계획, 내 생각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과 같이 갑니다. 그리고 이것이 실제로 우리 삶에 적용될 때는 우리가 어떤 입장에 있느냐에 따라 반대의 모습으로 적용될 수 있죠. 음, 즉, 어떤 사람은 정말 자기가 원하는 게 있어요. 꼭 이거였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의 경우에는 꼭 이거였으면 하는 것을 내려놓는 것이고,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아, 그건 정말 싫은데, 힘든데 거부하고 있는 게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는 것이죠. 어, 내 생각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당장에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전문가의 조언을 그대로 따른다는 말은 아닙니다. 또는 내 생각을 내려놓는다고 했으니까 그저 상황이 이끄는 대로 생각 없이 간다는 말도 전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께 맡긴다 라고 할 때는 이미 내 속에 결정해놓고 고집하는 것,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 에 해당하는 것과 반대로 하나님 이것만은 싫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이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이다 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내가 뭔가 이렇게 막 가지고 있어서 또는 내가 뭔가를 딱 막고 있어서 그런 내 생각에 가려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뜻이 이게 딱 내가 이거 내려놓는 순간 이것에 가려서 안 보이던 것이 아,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물론 그 하나님의 뜻은 내가 원래 고집하는 것과 같을 수도 있고요. 내가 원래 막고 있던 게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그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뜻이 더 선명하게 보이고 내 속에도 평강이 임하죠. 정말로 모든 걸 맡길 때.
어, 내가 무엇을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 뜻을 여쭈면서도 이미 마음속에는 사실상 A로 결정해 놨어요. 그러면 어떤 말씀을 봐도 어떤 상황이 와도 모든 것이 A로 해석이 돼요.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걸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해석하고 짜맞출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다 있습니다. 반대로 선교사로 헌신하고 어디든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 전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일본만 빼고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일본으로 보내시려고 말씀을 주시고 사람들을 통해 말씀하시고 그런 여러 가지 인도하심과 사인을 보여주셔도 하나님 뜻이 안 보여요. 안 들려. 이미 내가 그것은 아니라고, 그것만큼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막아놨기 때문에 안 들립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내 계획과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만 따르겠다는 결단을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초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어, 내가 맡겼는데 다른 사람 뜻대로 되면 어떡하지? <laughs> 이러면 못 맡기죠. 어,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결국 하나님이 나의 인생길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요, 선한 목자라는 것을 정말로 믿으라는 것이죠. 그 믿음이 있어야 여러 상황 속에서 내 생각과 계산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실제로 정말 붙잡고 있던 뭔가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신 경험들이 있죠? 만일 그런 적이 있다면 그때 우리 속에 일어나는 일도 아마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붙잡고 있으면서 아이, 내려놔야지 할 때는 잘 안 보여요. 근데 진짜로 내려놓으려고 할 때, 그때는 내가 왜 이걸 정말로 내려놓지 못하는가 하는 이유가 훨씬 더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처음에는 외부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 때문이고 상황 때문이고. 그리고 내가 이것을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는 뭔가 그럴듯한 이유, 때로는 거룩한 이유를 듭니다. 그러나 정말로 내려놓으려고 하는 순간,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모든 걸 내려놓으려고 하는 순간에 적어도 제 경우에는 제 속을 보면 그것 때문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것 때문인 거룩하고 그럴듯한 이유들을 말해왔지만 사실은 의외로 원초적이고 유치하고 자기중심적인 이유들이 나를 붙들어서 이것을 못 놓게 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을 경험합니다. 두려움, 욕심, 자존심, 내 자리 빼앗기기 싫어서, 쾌락을 계속 즐기고 싶어서, 돈 때문에, 과거의 상처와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 이런 것들인 경우가 많죠. 하나님께 정말로 뭔가를 진짜로 내려놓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려고 하는 순간은 바로 이런 것들과 정직하게 대면하는 시간이고, 그래서 이 싸움을 정말 잘 싸운다면 이것은 단순히 어떤 결정을 내리며 현실 문제를 해결하는 정도가 아닌 현실 문제보다 더 깊이 감추어져 있던 더 근본적인 문제를 직면하고 치유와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자, 두 번째, 그를 의지하며. 어, 뭐 사실 맡기라는 말씀과 그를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씀이 뭐 결론적으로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성경에 사용하는 그 각각의 단어들이 가진 뉘앙스들이 있고 적용점들이 있죠. 어, 그런 부분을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라 라고 할 때는 그 말은 곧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뜻입니다. 제가 옛날에 본 한국 영화의 한 장면이 생각났습니다. 어, 투캅스였던 것 같아요. 우리 청소년 이하는 잘 모를 수 있고 어른들은 아시죠? 거기 배우 안성기 씨가 나이롱 신자로 나오는데 어, 어떤 절박한 현실의 위기가 닥치니까 막, 막 기도하는데 어, 뭐 처음에 하나님께만 기도하다 나중에 절박하니까 막 부처도 부르고 알라도 부르고 하면서 막 다 부르면서 기도해. 부적도 사고. 아, 여러분, 그가 교회에 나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지만 그게 하나님을 의지한 걸까요? 어, 그가 막 교회에 나와서 막 간절히 기도한다고 하나님, 아, 네가 나를 의지하는구나라고 인정해 주실까요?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의지하면서 그 중에 하나 하나님도 혹시 얻어서 걸리면 이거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를 의지하라고 하실 때는 정확히 나를 전심으로 의지하라. 다른 말로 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사람, 상황, 지식, 경험 말고 진짜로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물론 사람, 상황, 지식, 경험들은 하나님 말씀에 맞게 잘 사용해야 됩니다. 사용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잘 사용해야 돼요. 하나님 뜻대로. 근데 그걸 의지하진 않는 거예요. 그런 걸 내가 아무리 하고 잘 갖추어져 있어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된다 라고 생각해야 되죠. 그것이 하나님만 의지하는 태도죠. 자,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실제로 어떤 행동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고 있다는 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요? 제가 좋아하는 삼국지 얘기를 오랜만에 가져와 보겠습니다. 삼고초려라는 유명한 고사가 있죠. 어, 이제 오십 대에 들어선 유비가 그때까지 아무것도 이룬 게 없어서 이미 조조는 어? 그 중국 대륙의 삼분의 일가량을 호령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이룬 것 없는 유비가 비로소 자기에게 머리 쓰는 모사가 없다는 것을 절감하고 당대 최고의 모사라고 하는 제갈량을 예, 초빙하러 세 번이나 방문했다는 고사잖아요. 사실 유비가 주군이고 제갈량이 신하인데 유비에게는 이 대업을 이루기 위해 제갈량의 이 지혜와 능력이 너무 절실하니까 오히려 유비가 제갈량 앞에 엎드려 머리를 조아리며 간청합니다. 그러니까 제갈량이 짐짓 겸양하면서 아, 머뭇거리면서 아, 저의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하고 일단 거절하자 유비가 눈물까지 쏟으면서 선생께서 저와 함께 내려가 주지 않으시면 이 고통받는 백성들은 어찌한단 말입니까? 매달리죠. 마치 제갈량에게 모든 것이 달렸다는 듯이 전적으로 그에게 매달리며 간청합니다. 이게 전심으로 의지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렸다는 듯이. 실제로 하나님께 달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유비가 제갈량에게 하듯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실제적인 행동입니다. 칼빈이 기독교 강요에서 기도에 대한 챕터를 단일 챕터로서는 제가 알기로 제일 두껍게 썼습니다. 칼빈은 기도의 사람이죠. 칼빈이 성경을 주의 깊게 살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명령과 약속을 주신 이유가 뭔가 두 가지로 정리했는데, 첫 번째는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 즉 우리는 기도 안 하고 받으면 당연히 받은 줄 알아요. 내가 잘해서 받은 줄. 두 번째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게 하기 위해. 자, 이 두 번째 이유가 이제 오늘 만나는 거예요. 기도를, 기도의 명령과 약속을 주신 중요한 이유 중에 한 가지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게 하기 위해. 그래서 지금 오늘 말하는 것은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것이 구체적인 행동으로 뭘로 나타나야 되냐? 기도로 나타나야 된다. 그 목적으로 기도를 주셨으니까. 자, 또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게 뭔지. 어, 다시 삼국지로 돌아가서 어. 여러분, 유비가 그렇게 공을 들여서 제갈량을 군사로 모셔왔습니다. 그 이후의 행동이 뭐죠? 제갈량은 유비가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이런저런 전략들을 확 펼쳐냅니다. 그런데 이게 모의 전투가 아니라 실제 전투란 말이에요. 유비의 미래가 걸린, 아니 더 나아가 유비의 생사가 걸린 전쟁인데 이게 유비가 알지 못하는 전략들을 막 펼쳐내요. 제갈량. 유비가 어떻게 하죠? 그대로 따릅니다. 왜죠? 제갈량을 믿고 의지하니까 제갈량이 하라는 그대로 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만 의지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는 것이 뭔가의 두 번째 요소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기도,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것. 우리가 더 익숙한 용어로 하면 순종이죠. 하나님께서 얘들아 나만 믿어, 날 전적으로 의지하거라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첫 번째는 야, 모든 것이 나한테 달렸다는 거 믿지? 그럼 나한테 와서 구해. 나한테 기도해. 간구해. 이거고요. 두 번째는 나만 믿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이거예요. 이게 하나님 전심으로 의지하는 거.
어, 구약에 우리에게 영적인 중요한 원리들을 가르쳐주는 전쟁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그 전쟁들이 보여주는 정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게 뭔가를 이 전쟁들이 잘 보여주죠. 그 전쟁에서 성패가 하나님께 달렸음을 믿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여리고 전투할 때 전쟁을 앞두고 할례를 받으래. 여러분, 할례를 받으면 전쟁하는데 도움이 됩니까? 어려움이 옵니까? 예, 일반적으로는 어려움이 옵니다. 할례를 받으면 고통스럽기 때문에 전쟁할 때 힘듭니다. 근데 하나님이 할례를 받아요. 그리고 나서는 여리고성 주위를 열세 바퀴를 돌으라고 하세요. 힘 빠지게 전쟁해야 됩니다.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올해 우리가 연초 신년 말씀으로 들었던 기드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십만 대군과 싸우는데 하나님이 다 추려내고 삼백 명만 가라고. 더군다나 하나님이 주신 전략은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을 들고 나가서 소리치라는 거예요. 그대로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여 순종해서 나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제 오늘 마지막 부분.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 다음 그가 이루시고, 예, 그가 이루시고. 그럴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다 내려놓을 때, 그리고 그를 의지할 때, 그를 의지하기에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린 것처럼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 그가 이루신다. 하나님이 이루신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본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엄청난 시험이죠. 네 독자 이삭을 나에게 바쳐라. 그럼 사실 하나님이 언제부터 준비하셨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양을 준비해놓고 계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것을 발견하는 건 언제입니까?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순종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데까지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봤습니다. 발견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상상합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하면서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그래도 하나님 뜻이니까 순종하면서 모리아에 있는 산으로 올라갈 때 어딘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또 하나님께 이끌려 양 한 마리가 오고 있었다. 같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 눈에는 아직 안 보이고 딱 갔을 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나온 믿음의 고백이 뭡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것을 정말로 믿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면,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실 것이라고 정말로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말씀대로 일하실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아주 구체적인 적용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배당 이전을 추진하면서 간절히 바라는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죠. 첫 번째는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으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 과정에서 한 사람도 실족하거나 잃지 않고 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이 이 두 가지 기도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는 말씀이라고 여겨집니다. 제가 이 말씀을 깊이 받았습니다만 어, 교회에도 나눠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눕니다. 우리가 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 자신에게 적용하면 됩니다. 저를 포함하여 우리 모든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말고 각자 자신에게 이 말씀을 적용해서 아멘으로 받고 자기 상황에 접목시키는 거죠. 그래서 꼭 이것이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사람은 그걸 내려놓고, 이것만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사람은 그걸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일하실 것이라고 믿고 전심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 말씀 시편 삼십칠 편의 문맥이 뭡니까? 사람 때문에, 눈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흔들리고 힘들어하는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이 시편 삼십칠 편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고 눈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불안하고 두려울 때 나온 말씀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무슨 말씀입니까? 사람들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보던 시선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시는 거죠. 바로 지금 이 문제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그분의 능력을, 그분의 인도하심을 믿고 의지하라고. 사람에게 모든 것이 달려있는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고. 그러니 내 힘으로 내 방식으로 해결하려고 조급하게 굴지 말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교회 문제뿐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있는 인생의 문제들도 똑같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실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나님은 충분히 그럴 만한 분이라고, 모든 열쇠가 하나님께 있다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우리 것을 쥐고 있기를 마치 나에게 모든 것이 달린 것처럼 또는 사람들과 상황에 모든 것이 달린 것처럼 생각하며 문제에 매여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우리 모두가 다 그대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 사람이 다 쥐고 있는 것들이 각자 다르겠지만, 맡고 있는 것이 각자 다르겠지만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고 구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때 주님께서 이루신다고 하셨사오니 아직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주님께서 친히 예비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고난 중에 있는 지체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에게 오늘 말씀으로 말씀하시고 위로하시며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뜻이 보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에 의지하여 순종하며 나갈 때 정말 하나님이 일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을 확실하게 경험하며 문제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